Subscribe me.
나는야 집짓기 선수.
박사님, 이제 어디로 가요?
왜? 뽀롱이가 이제 지겨운 모양이로구나. 집으로 돌아갈까?
아니요, 그냥 궁금해서요.
에이, 겁쟁이. 너 아기처럼 엄마가 보고 싶어서 그렇구나?
뭐야? 뽀롱이를 뭘로 보고... 우씨!
어? 박사님, 저기 좀 보세요. 우와, 새들이 물 위에도 둥지를 틀었어요.
초롱아, 나도, 나도 좀 봐. 자리 좀 비키라고.
뽀롱이 너 정말 누나한테 정말 혼날 줄 알아?
메롱, 약오르지롱.
<laughs> 녀석들, 너희들은 여기서 계속 다투고 있으려무나. 나 혼자 보고 올 테니 나 간다.
아이, 참, 박사님, 같이 가요.
저도요, 박사님.
정말 신기해요. 어떻게 저기에다 둥지를 틀었을까요?
박사님, 저건 어떤 새의 둥지예요?
글쎄, 저건 새 둥지가 아니라 비버가 만든 댐 같은데.
네? 비버요?
박사님, 비버가 뭐예요?
저기 집을 클릭해보렴.
박사님, 꼭 다람쥐같이 생겼어요.
그래? 뽀롱아, 꼬리를 한번 클릭해보겠니?
네.
비버의 꼬리는 평평하고 비늘로 덮여 있단다. 꼭 노같이 생겼지?
그런데 박사님, 비버는 어떻게 집을 지었을까요?
글쎄, 어떻게 지었을까? 초롱이 네가 댐을 한번 클릭해보렴.
네.
비버는 하천에서 가까운 곳에 나무를 튼튼한 앞니로 갉아서 넘어뜨린 다음 흙이나 돌을 보태서 댐을 만든단다. 댐을 만들고 나면 연못 가운데 나무나 흙, 돌을 모아 섬을 만들고 그 속에다 보금자리를 만들지.
에이, 하지만 사나운 동물들이 잡으러 오면 어떡해요?
비버는 출입구를 항상 물 아래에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안전하게 새끼들을 보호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박사님, 이렇게 쳐서 집이 무너지면 어떡해요?
그럼 뽀롱이 네가 한번 쳐보렴.
에이, 어? 정말 단단해요.
그렇지. 겨울에는 흙을 덧발라서 집의 틈새를 막는단다. 진흙이 꽁꽁 얼면 적이 침입할 수가 없지.
그렇구나. 비버는 정말 집짓기 선수네요.
저도 나중에 커서 비버처럼 튼튼한 집을 지을 거라고요.
그래? 어이구, 우리 뽀롱이도 대단한 건축가가 되겠는걸. <laughs>
<laughs>